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뜨거운 햇볕에 습도까지 높아 푹푹 찌는 더위를 보였습니다. 더위 속의 수도권은 공기가 탁한 곳이 있는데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또 높게 오른 기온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충청과 전북 내륙은 밤사이 소나기가 지날 수 있는데요. 양은 5에서 30mm가 되겠습니다. 내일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됩니다. 낮 동안 서울과 광주 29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습도가 높아서 불쾌감도 강하게 나타나겠습니다. 한편 공기질은 보통 단계로 양호하지만 서울, 경기, 충남 지역은 오전까지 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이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흐리다 차츰 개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은 일시적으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는 새벽부터, 남해안은 낮부터 내리겠고요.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양은 제주도에 20에서 50, 남해안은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남해안과 제주도는 일시적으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리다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30도 안팎으로 덥겠습니다. 수원과 춘천 30도, 대전 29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종일 구름 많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낮 동안 속초와 강릉 25도로 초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가끔 흐려지겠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장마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한낮 기온 전주 29도, 부산 26도로 후텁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0.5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쯤 다시 장마 전선이 북상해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비를 뿌리겠고요. 화요일에는 제주도에, 수요일에는 전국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